해병대 병 1317기가 6주 동안의 교육훈련을 마치고 수료식을 가졌습니다. 호국보훈의 달에 탄생한 무적 해병들은 국가수호 의지를 더욱 굳게 다졌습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해병대 교육훈련단의 함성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신병 1317기 수료식, 1200여 명의 무적 해병들이 탄생하는 현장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해병대 일원이 되었음을 선포한다.
지난 4월 28일 입영한 1317기는 6주 동안 군사기초훈련과 해병대 특성화 훈련을 받았습니다. 극기주를 비롯한 강도 높은 훈련을 마친 뒤 빨간 명찰을 받고 대한민국 해병대의 구성원이 됐습니다. 1317기 수료식은 호국보훈의 달 6월에 치러져 의미를 더했습니다. 선배 해병들과 순국선열, 호국영령의 헌신을 떠올리며 국가 수호의 사명을 되새겼습니다.
최수군산 이병 정.
수료식에는 해병대 관계자와 함께 가족들이 참석해 해병들의 새 출발을 응원했습니다.
19대 해병대 전우회 총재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35대 해병대 사령관을 지낸 이승도 해병대 전우회 총재는 축사를 통해 자랑스러운 해병대 역사를 만들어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먼저 오늘 수료식에 적극 참석해 주신 대표해서 뜨거운 축하.
KFN 뉴스 박인배입니다.